도로 위를 따라 시선을 옮기다 보면 눈에 띄는 넓은 대지 한 필지, 여긴 용인시 처인구 마평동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정확하게 위치가 어딘지 보시면요. 도로 옆으로 길게 접해 있습니다. 이 부지는 대지 면적 천백삼십팔 평으로 지목은 공장용지고요. 아까 보여드린 그 부지를 지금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관광버스가 세워져 있는 부지, 대지 면적이 약 오백 평, 전용면적 백십사 평, 전용면적은 지금 공장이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공장까지 해가지고 지금 임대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공장용지로 되어 있고 구조는 철골조로 되어 있고 전력은 이십오 킬로와트 이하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 십이월 십팔일에 되었습니다. 이곳 마평동은 용인 동부 산업벨트의 관문이자 상권 확장선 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용인 아이씨, 양지 아이씨, 용인 아이씨, 그리고 제이 경부고속도로 진입로까지 모두 차량 십 분 내외 거리고요. 주변은 물류창고, 뭐 제조업체, 상업시설이 혼재된 지역으로 지금도 꾸준히 개발 진행 중입니다. 이 위치는 단순한 교통의 연결점이 아니라 산업과 소비가 만나는 입지입니다. 여기에 사 차선 도로 접면이라는 가시성과 단독 내지는 유입이 보장된 부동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지는 현재 공장용지로 등록되어 있으나 상업시설, 주유소, 뭐 세차장, 물류창고, 판매시설 등 다양한 형태로 용도 전환이 가능하고요. 주유소 부지로도 사 차선 도로 전면이 넓고 시야 확보가 우수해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자연녹지 지역 및 성장관리계획구역 주거형에 속해 있어서 향후 도시계획 확장 시 개발 기대감이 높습니다. 자세한 매물의 매매가격, 임대 가격 궁금하신 분들은 자세히 보기와 댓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위쪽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도 친절하게 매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